음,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양이 오늘은 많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양이 많이 없습니다. 양이 많이 없어요. 양이 많이 없고요. 어, 어. 남수님 어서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새롭게 오신 분. 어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구독자 여러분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백건님, 오늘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아이고, 정수님 어서오세요. 네. 음. 어, 아침 일곱 시 경매인데 오늘은 어, 오십 분에 경매를 하네요. 예, 다른 때 같으면 어, 입판장이 두 개이기 때문에 예, 일곱 시 경매로 할 건데 오늘은 오십 분에 하, 하는 걸로 되어지고 있어요. 음. 양이 완전 떨어졌죠? 완전히 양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 완전히 양이 없어요. 어, 이렇게 바닥에 쭉 깔려 있고요. 그리고 갈치 자체가, 아, 양도 작지만은, 아, 그, 큰 게 안 나와요. 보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가격에, 예, 가격이 요동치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음, 경매 중이고요. 어, 가자미가 오늘 가자미가 나왔네요. 네, 가자미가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 네, 가자미가 나왔고요. 고등어도 조금 나오긴 했는데, 가자미, 음, 나온, 예, 가자미는 구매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자미는 구매하지 않도록 할게요. 와, 아기 봐보세요, 아기. 아기 입이 얼마나 큰지 사람 주먹도 들어가, 주먹이 아니라 머리도 들어가겠어요. 음. <laughs> 공교롭게도 두 마리가 입을 다 벌리고 있네요. 네. 어, 오늘 나온 음, 상품은 갈치, 가자미, 고등어, 어, 백조기, 이 정도의 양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의 양이고요. 네. 그래서 어, 많은 양은 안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여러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새롭게 오신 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 어, 오늘 또, 음, 음, 네, 어서 오세요.
한꺼번에 딱 와야
장어도 이십 같아요.
네?
양이 여기, 여기 있어요.
덩치가 덩치가 문제야, 덩치가.
음, 뭐 장어는 가다가 떨어지면 두 개, 여기 두 개 떨어져 사도 되고요. 아무거나 하나 사요.
배치가 문제라.
그러니까 좀 돈 하고. 음,
네.
여기 세상에 십오 미터짜리도 있더라고.
별로 안 큰데, 아, 너무 크잖아.
다 보고.
음. 네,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유 주인님 반갑습니다. 톰님 어서오세요. 톰케이님, 아우 골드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좀 따뜻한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좀 따뜻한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갑자기 추워지는 거 아닌가 무서워요. 오늘 어, 상품이 많지 없죠. 많이 없습니다. 갈치도 없고, 예, 큰 것도 없어요. 예, 큰 것도, 큰 것도 없습니다. 큰 게 없어요. <laughs> 어쩌실까요, 여러분? 아우, 달타냥님 안녕하세요. 예, 허브님, 어, 농부님 반갑습니다. 모신님 반가워요. 예. 그래서 어, 지금 갈치가 됐든 뭔 어, 생선이 많이 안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엘리붐님, 미니맘님, 미나맘님, 네, 어서오세요. 자, 새롭게 오신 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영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열 시 반 라이브에서 여러분들께 입판방송 어, 한 거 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판 받은 상품 음, 판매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어, 레몬님 어서오세요. 태풍님 반갑습니다. 네, 자, 열 시 반 라이브에서는 여러분들 입판 받아온 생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가 나오는지 한번 또 지켜보자고요. 예. 자, 필요하신 분 음, 연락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네, 부탁드립니다. 네. 어, 네. 어, 순자님 감사해요. 네. 호두님 어서오세요. 혜진님 반가워요. 네. 양꼬치님 어서오세요. 네. 그래서 자, 이렇게, 예, 오늘은 음, 많은 양은 아닌데 종류가 가자미가 늘었고, 네, 가자미가 한 가지가 늘어왔네요. 예. 어, 갈치는 양이 확 줄었어요. 예, 갈치는 예, 근데 가격도 어, 굉장히 비쌉니다. 네, 가격도 굉장히 비싸요. 자, 여러분 새롭게 오신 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고등어, 어우. 자, 그리고 새롭게 오신 분들 밴드 가입도 좀 부탁드릴게요. 자, 동방굴비 밴드 가입하시면 여러분, 어, 대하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 어, 가재미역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열 시 반 라이브에서는 여러분들과 입판 방송도, 입판받은 생선, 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어, 네. <clears throat> 입판받은 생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 반 라이브입니다. 네, 성만님 어서오세요. 안만복이님 어서오세요. 음. 인철님 반갑습니다. 목단님 반갑습니다. 자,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여러분? 보고 계신 분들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좀 해주세요, 여러분. 음, 그냥님 반갑습니다. 빈빈님. 음, 음. 자, 어, 그래도, 어, 오늘 입판이 없을 줄 알았어요. 예, 수협 직원분 말씀에 의하면 오늘 없을 줄 알았는데, 어, 배가, 어, 빨리 들어와서 입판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자, 오징어 한번 봐볼까요? 오징어, 네, 오징어. 갑, 갑오징어 아니고 일반 오징어입니다. 김장들은 다 하셨나요, 여러분? 네, 김장들은 다 하셨어요? 음. 네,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 십이 분 만에 반이 넘어왔어요. 네, 반이 넘어왔고요. 어, 이젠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네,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가자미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머리가 어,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음, 구매 안 합니다. 오늘은 네, 가자미 구매 안 합니다. 어, 양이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 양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새롭게 오신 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리고요. 동방굴비 밴드 가입 부탁드릴게요. 동방굴비 밴드 가입 부탁드립니다. 에, 여러분들이 밴드 가입 하셔서 어, 암, 어, 구매하고 싶을 때 바로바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동방굴비 밴드 가입 부탁드립니다. 자, 동방굴비 밴드 가입하자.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아라님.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생은요, 재밌습니다. 여러분들과 열 시 반 라이브에서 또 만나가지고 이야기도 하고 판매도 하고 여러분들 이런 입판 구경도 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거 제가 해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laughs> 감사해요, 아라님. 음. <clears throat> 오늘 갈치가 양이 이렇게 줄어버렸어요. 갈치가 없어요. 네, 갈치가 없습니다, 여러분.
동방굴비, 음, 동방굴비 치시면 돼요. 동방, 밴드에 가셔서 동방굴비 치시면 백년 전통의 동방굴비가 나옵니다. 거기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음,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벌써 끝나갑니다, 여러분. 삼십 분도 안 됐는데 벌써 끝나가요. 십오 분밖에 안 됐어요. 네, 십오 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벌써 끝나가네요, 여러분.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라님. 근데 거기 가면 앞으로 좋은 상품 많이 올릴 거니까 응원의 밴드 가입 좀 부탁드립니다. 응원의 밴드 가입. 네. 어, 서브웨이 박님 어서오세요. 네, 선미님 반갑습니다. 대도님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 동방굴비 밴드 가입하시면 여러분들, 어, 평상시에 구매하고 싶은 상품들, 네, 대화도 하시고요. 거기다가 이게 뭔지 아세요? 아기입니다, 아기. 여러분. 아기 입을 쭉 벌렸죠? 네, 아기예요. 아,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닌데 입이 저렇게 커요, 여러분. 그리고 아기 손질할 때는 이빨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 굉장히 많아요, 이빨이. 네, 어마무시합니다. 한번 걸리면 빠져나오지를 못해요. 네, 입에 가시가 굉장합니다. 칼날 같아요, 칼날. 근데 봐보세요. 안쪽에도 있어요. 안쪽에도. 여기 안쪽에도 있죠? 네, 안쪽에도 있습니다. 이빨이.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해요. 아, 현실님. 아유, 안녕하세요. 그래도 너무 궁금했어요. 음, 너무 궁금했습니다. 잘 지내시죠? 어, 양파는 다 심으셨어요? 어, 너무 보고 싶었는데, 어, 한참 안 보이시길래, 어, 가을거지는 다 하셨죠? 네, 가을거지는 다 하셨, 네. 너무 뵙고 싶었습니다. 네. 밴드 가입 하셨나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어떻게 해요. 너무 오랜만에 오셨잖아요. 음, 너무 오랜만에 오셨어요. 그래도 감기는 안 들으셨어요? 예, 건강하셔야죠. 감기 걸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감기가 오래 가요. 네, 오래 갑니다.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에, 오, 그 갈치가 없다니까요. 진짜 갈치가 없어요, 여러분. 네. 아이고, 아직도 김장, 이제 김장 하셔야죠. 전라도 쪽은. 예, 이제 김장 해야죠. 아, 네네. 아이고, 일이 층층 시야로 남아있네요. 아직도. 김장이 끝나야 올 한 해가 끝나죠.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음. 안녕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아유, 여하튼간에 우리 현실님 양파심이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아유, 어, 쪼까니님 어서오세요. 네. 현실님 제 거 전화번호 모르시나요? 음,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이따 전화 한번 주세요. 라이브 끝나고 현실님 <laughs> 전화 한번 주세요. 어, 영애님, 어, 명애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해요. 네. 음, 네. 이제 또 김장하려면 가족들 다 내려오나요? 네. 네, 아이고, 그러시겠네. 예.
수영님 어서오세요. 네네. 동철님 반갑습니다. 밀크님 반갑습니다. 네. 아, 그래요. 현실님 끝나고 전화 한 통화만 주세요. 음. 오, 대영님 어서오세요. 꼬꼬북님. 네, 광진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어, 벌써 끝나가요, 여러분. 어, 이판 방송이 이십 분 만에 끝나버려요. 예, 그래서, 어, 봐보세요. 갈치가 큰 게 없어요. 큰 게. 예, 갈치가 큰 게 없습니다. 예. 갈치가 큰 게 없어요. 음. 그래서, 어, 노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이제 한 배나 두 배 남은 것 같아요. 네. 자, 새롭게 오신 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동방굴비 밴드 가입도 꼭 한번 해주세요. 음. 밴드 가입하시면 앞으로 상품이 많이 올라갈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께 에, 필요한 상품도 있고 필요하지 않은 상품도 있겠죠. 하지만 필요한 상품이 올라오면 여러분들이 에, 선점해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네, 아이고, 노영님 어서오세요. 네, 이민님 반가워요. 네, 그래서 어, 지금은 갈치가 어, 많이 없어서 오늘 비쌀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 내일은 또 <clears throat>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요. <clears throat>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네. 가자미가 많이 나왔어요, 오늘. 가자미가, 여러분. 음. 음, 오늘은 가자미 바탕에서 했나봐요. 그래서 가자미가 많이 나왔습니다. 음. 음.
네, 여러분 어서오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clears throat> 아, 한 육 분 정도만 더 하면 좋겠는데 육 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 판 방송이니까요. 이 판이 끝나면 끝내야죠. <clears throat> 네, 핸드폰 두 대로 하나요? 네, 맞습니다. 형님, 네, 현실님. 하나는, 어, 오늘 가격이 에, 굉장합니다. 예, 그래서 많이는, 많이는 구매를 못할 것 같고요. 조금 했어요, 조금. 음, 조금 했지만 그래도 알차게 여러분들께 판매해 드리도록 할게요. 예. 항상 많이 할 수는 없죠. 예, 경쟁자가 너무 많습니다. 네, 경쟁자가 굉장히 많아요. 음. 현실님 끝나고 전화 한 통만 부탁할게요. 예, 아유, 궁금해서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오늘은 이제 끝나갑니다. 예, 끝나가고, 어, 예, 벌써 끝나버렸어요, 여러분. 아이고, 어찌했을까요? 네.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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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 상품은 어, 열 시 반 라이브에서 여러분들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 반 라이브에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자, 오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현실님, 아이고, 너무 궁금하고 보고 싶었는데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따가 전화 한 통화만 부탁드릴게요. 어, 그리고 오늘 열 시 반 라이브에 놀러 오세요. 전화 좀 주세요. 그리고 현실님. <laughs> 아이고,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 어, 이젠, 어, 이 판은 끝났습니다. 이 판은 끝났고요. 여러분들, 오늘 갈치가 이렇게 나오지 않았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예, 그래서, 어, 많은 양의 갈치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판매할 수 있는, 어, 갈치가 구매됐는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솔신장님, 네, 이따가 뵙겠습니다.
현실님 이따 뵐게요. 여러분 이따 뵙겠습니다. 열 시 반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좋아요를 안 누르셨나요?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자, 그럼 이따 봬요.